서커스, 말만 들어도 아련한 추억이 떠오르며 언제나 향수에 젖는다. 동춘서커스가 안산시와 협력하여 대부도 방아머리에 상설 공연장을 세우게 되었고 그 첫 공연을 고맙게도 안산의 노인들에게 보여주기로 하여 초대를 받은 것이다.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나를 버리고 가시는 길
이 효도 관람 초청은 안산농협의 협찬으로 이루어졌다. 조합장님들의 겸손한 인사를 들어보았다.
아주 대단히 보람 있는 일이라고 생각을 하면서 이 반원을 이한진 조합장도 우리 농협에 이렇게 할 마음을 가져갑니다.
서커스 공연이 참 그렇게 보기 참 흔치가 않은 이런 공연이거든요. 그런데 참 유일하게 이 동춘 서커스는 상당히 이름이 있는 이런 서커스단으로서 뭐 저희 지역에 와서 이런 서커스를 우리 조합원님들이 보게 돼서 정말 이제 고맙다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아, 예, 제가 이 외길 걸은 지 49년입니다. 원래 서커스단 배우였다가 단장하고 한 49년 외길 그래서 옛날에 서커스가 15개 있다가 이제 다 없어지고 이제 동춘이 하나 남아 있는데, 그게 안타까운 건 우리가 미국 가도 라스베가스 서커스 중심에 있고 만리장성 보고 서커스 보고 평양 가도 서커스 보고 서커스가 관광산업의 가장 인기 종목인데 우리나라는 못 살렸다. 그래서 이제 안산시에서 시장님이 늦으나마 그걸 알고 우리가 안산시하고 대부도 상인연합회하고 동춘서커스 합쳐서 여기에 대부도 그 상업 활성화도 하고 동춘서커스 보존하고 안산시에 또 이런 좋은 그 문화 공간이 있다는 걸 알리고, 왜 위험한 직업을 공연을 하느냐, 서커스 공연하는 도중에도 잘못하면 다치는데 남녀노소 외국인이 가장 좋아하는 무대 예술이 서커스다. 네, 앞으로 희망은 그 안산시하고 협의가 잘 되고 문화관광부와 협의 잘 돼서 전 세계적으로 상설극장이 있는데.
동춘서커스 3대 단장 박세환 선생의 이야기를 들어보았다.
1925년 박동춘 단장이 일본 서커스단에서 기회를 익히고 동춘 서커스를 창단하였다. 자, 이제는 반세기 전 추억의 서커스로 천막을 들치고 함께 들어가 볼까요?
동춘 서커스 역사는 1925년 86년대에서 일제시대에 만들어져 가지고 동춘 서커스가 동양에서 일본 기구레 다음에 두 번째로 역사 있는 그런 서커스단이기 때문에 오늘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공연 시작합니다. 첫 번째 상철봉 묘기입니다. 박수 주세요.
지금부터 85년 전의 이야기이다. 서민들의 절대적인 볼거리였던 서커스의 사업의 흥행은 호황을 누렸고 1970년대까지 국내외로 수많은 공연을 하였고 동춘 서커스는 우리가 잘 아는 기라성 같은 배우들을 배출하였다. 1966년 금성사가 TV를 국산화하면서 관객을 점차 잃기 시작하고 70년대를 마지막으로 서커스는 우리 곁을 떠나야 했다.
세계 서커스 대회가 각국에서 열립니다. 2008년 세계 대회가 프랑스 파리에서 열렸습니다. 거기에서 저글링 부분에 금메달을 딴 한국이란 세계적인 국의 스타 박관군의 순서입니다. 이 저글링을 움직이면서 공연을 한다.
이어지는 순서는 우리 남자 곡예사 9명이 나와서 펼쳐드리는 링을 세워놓고 링을 뛰어넘고 통과하는 링 통과 체조벽입니다.
나는 충청도 대천이 고향이다. 8살 때 대천 장이 서는 날 엄마를 따라 장에 갔다가 엄마는 나를 위하여 서커스를 보여주었다. 엄청난 천막이 쳐있고 요란한 나팔 소리에 높은 천막 천정에는 이리저리 그네가 쳐있고 그곳에 사람들이 그네를 건너뛰며 온갖 재주를 다 부릴 때 넋을 잃고 쳐다보던 기억이 아직도 생생하다. 그것이 내가 제일 처음 본 서커스였고 70줄에 들어선 아직까지 잊지 못하고 있다.
나만 아니다. 초대된 모든 노인들이 마치 어린아이들처럼 곡예사들의 일거수일투족에 눈을 떼지 못한다.
출렁거리게 묶어놓고 출렁거리는 줄 위에 걸어다니면서 애발자전거도 타면서 여러 가지의 줄 타는 묘기 관람하시길 바랍니다.
반세기 만에 보는 서커스는 조금 다른 것 같다. 화려한 레이저 조명이 관객들의 분위기를 고조시키고 있어 옛날 어두웠던 천막과는 사뭇 다르다. 솔직히 말하면 옛날 곡예사들은 처량해 보였다. 특히 젊고 어린 사람들은 더욱 관객을 애처롭게 하곤 하였다. 그러나 오늘의 곡예사는 화려하고 아름답다. 세월은 많이도 흘러갔고 서커스도 많이 변한 것이다. 그네가 없어 의아해하였다. 곡마당에 그네가 없다니. 그러나 그네는 공연의 뒷부분에 하이라이트로 숨겨져 있었다. 그네 대신 천정에서부터 두 개의 긴 비단천이 내려지고 아름다운 남녀가 각각 하나씩 잡고 무대에서부터 회전하여 천막 안에 크게 원을 그리며 마치 천사들이 천상의 춤을 추듯이 황홀하게 원을 그렸다. 견우직녀의 만남이라고 사회자는 설명하였다.
승리를 향해 달려가는 천사들이 듣도록 너와 나 다 함께 일어나 이 노래를 부르자. 영원한 승리자들을 위해. Let's go, let's go together.
Let's go, let's go together. 너와 나의 챔피언 우리 함께 외치며 승리하리라. Let's go, let's go together. Let's go, let's go together. 영원히 함께.
네, 여러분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집에 가셔서 운동 많이 하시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잘 보셨죠? 동춘 서커스단에서 정말 수준 높은 그 경기를 보여줬습니다. 이분들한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뭐 옛날 그 추억이 새롭고, 근데 많이 또 스타일이 좀 달라졌네. 현대화돼서 옛날 생각이 납니다.
꿈 같은 공연을 다 보자 노인들은 다시 융숭한 만찬에 초대되었다. 서커스 이야기를 나누며 술잔을 돌리는 사이 날이 저문다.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나를 버리고 가시는 길 진리로 못 가서 알련난다. 나를 버리고 가시는 길.